모종혜 씨 이렇게 하는 거 보니까 흥도 많으신 것 같은데, 네, 어디 사시는, 노래 제목부터 나무꾼 준비해 주시고요.
예, 나무꾼.
예, 어디 사시는 누구세요?
예, 상인동에서 효잔치 한다 그래서 놀러 왔습니다.
예. 아이고, 놀러 오셔가지고 막 이거 프랭카드도 해주시고 또 여러분들 즐거움도 또 주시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. 자, 우리 나무꾼 한번, 예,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반갑습니다. 어르신들 건강하십시오. 나는야 당신의 사랑에 나무꾼 10번 찍어 안 넘어가면 100번 1000번도 찍을 수 있어. 내 옆에 당신만 있어주면 무엇이든 다 할 수 있어. 사랑이란 나무도 인생이란 나무도 행복이란 믿음의 나무도 멋있게 키워서 내 품에 안고 가 당신 품에 안겨주고 싶어. 나는야 당신의 사랑에 나무꾼
여보, 오늘 너무 잘하시죠? 네.
10번 찍어 안 넘어가면 100번 1000번도 찍을 수 있어. 내 옆에 당신만 있어주면 무엇이든 다 할 수 있어. 사랑이란 나무도 인생이란 나무도 행복이란 믿음의 나무도 멋있게 키워서 내 품에 안고 가 당신 품에 안겨주고 싶어. 나는야 당신의 사랑에 나무꾼 나는야 당신의 사랑에 나무꾼.
네, 아니 요즘은 뭐, 네, 서울에서 오셨어요. 너무 잘하시죠? 아, 이 두 분한테 제가 선물 하나 좀 드리고 싶은데 시간은 다 됐고, 예, 저기 이거 얼마 안 되지만 집 사고 남은 돈 팬티 사 입으세요. 네. 자, 이건 노래방에 많이 쓰세요. 예, 더위 부리지 마시고.
축하합니다.
예.
최 회장 축하합니다.
아유, 너무 잘하시네.